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해서 치밀한 작전을 짜고 사람들을 포섭하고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은 배제했습니다. 전형적인 인간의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이런 모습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자기 편을 만들고 그래서 함께 곁에 두고 또 뜻을 같이 하지 않은 사람들은 배제하는 모습들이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는 어디서나 발견될 수 있는 가슴 아픈 모습이에요. 그러나 아도니야가 이렇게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왕이 되려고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해진 뜻에 따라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내일 우리가 보게 될 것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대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인간적인 방법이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계략과 술수가 난무하고 거짓이 진리인 양 호도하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매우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을 같이 살펴보면서 객관적인 지표, 상황은 솔로몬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 불리했습니다. 그리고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이 거의 대세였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가, 이 말씀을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살아가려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소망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겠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내 삶에 가장 유익한 일입니다. 고백할 줄 아는 것이 건강한 또 지혜로운 성도들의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만 붙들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첫 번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아무리 불리한 상황이라 하여도 하나님 편에 설 줄 아는 지혜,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아도니야가 왕이 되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으고 잔치를 할 때에 나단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가서 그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 이렇게 조언해주는, 함께 계획을 세우는 장면이에요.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오늘 이 전체적인 사건의 분위기는, 대세는 이미 아도니야에게 기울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아도니야는 우리 뒤에 본 말씀과도 같이 제사장들과 군사령관 요압까지 모두 다 포섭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여러 왕자들도 다 잔치에 불러 세웠습니다. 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의 분위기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 것만 같아요. 일종의 여론전에 있어서도 아도니야가 대세를 잡은 것처럼 보입니다. 아도니야는 영민한 사람입니다. 분위기를 자기 쪽으로 기울게 할 계략을 이미 세웠고 또 그것을 추진력 있게 이끌어갔어요. 사람들도 다 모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도니야 쪽으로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무서운 사람처럼 보입니다. 무섭지는 않아요. 그러나 무서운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에 선지자 나단은 아도니야 편에 서지 않고 솔로몬 편에 서서 밧세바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 난국을 어떻게 타개해야 할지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용기 있게 밧세바와 함께 움직이는 장면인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나단의 모습이 위대해 보입니다. 나단도 판세가 아도니야 쪽으로 기울었다는 것을 왜 몰랐겠습니까? 지금 내가 어디 서야 할까? 아도니야 편에 서는 것이 자기 안위에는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왜 나단이 몰랐겠습니까? 자칫 솔로몬 편에 섰다가 솔로몬이 왕이 되지 못한다면 자신의 삶 엄청 위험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나단이 어떻게 보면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분위기에서도 솔로몬 편에 서가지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것이 맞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단이 솔로몬의 편에 선 것이 위대해 보이는 것이에요. 그런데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나단은 솔로몬 편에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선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 편에서 솔로몬과 함께 싸우는 것이 나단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단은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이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지금 이 시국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이 누구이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깨닫고 그 편에 서서 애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단이 아도니야의 포섭에 빠지지 않은 것입니다. 판세가 아도니야 편에 기울었다 하여도 아도니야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대쪽 같은 모습으로서 하나님 편에 선 선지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 우리들도 판세를 읽을 줄 아는 지혜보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어느 편에 서는 것이 나에게 유리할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하게 된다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단의 모습은, 한결같은 삶은 이미 그의 과거에 충분히 드러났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에 다윗을 찾아가서 꾸짖은 사람이 누굽니까? 나단 선지자였습니다.
나단은 다윗에게 나아가서 당신이 밧세바를 범한 것이 범한 것이 하나님에게 득주한 것임을 왜 모르느냐 서슴지 않고 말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다윗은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다윗의 정권의 정점기예요. 다윗이 가장 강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나라를 이끌어 갔을 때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다윗에게 나아가서 다윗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어찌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때는 침묵하는 게 쉬운 거예요. 모른 척하고 그냥 숨는 것이 쉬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단 선지자는 조금도 망설임 없이 다윗에게 찾아가서 당신이 한 그 행동이 어리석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과거에도 나단은 사람을 보지 않고 힘의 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옳다고 신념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 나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단이 훌륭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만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면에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나단과 밧세바가 편한 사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한 편이 될 만한 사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불편한 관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여 아이를 가졌을 때에 그 아이가 죽게 될 것이라고 예언한 사람이 나단입니다. 당신이 한 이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기 때문에 이제 당신으로부터 나온 아이는 죽게 될 것이고 당신의 집안에는 칼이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언한 사람이 나단이에요. 그리고 나단의 경고와 같이 밧세바가 낳은 첫 아이가 죽게 됩니다. 물론 나단이 죽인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밧세바의 입장에서는 나단이라고 하는 사람은 너무나 불편한 사람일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자기의 첫 아이가 죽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나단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수치와 부끄러운 것을 드러내게 한 사람도 나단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단과 밧세바의 관계는 평범한 관계라고는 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관관계 속에서 나단이 밧세바 편에 서서 싸우는 것이 편했을까? 저는 그것이 편한 관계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처음 나단은 처음 다윗을, 다윗의 잘못을 지적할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그의 삶의 가장 중요한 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늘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때로는 꾸짖고 또 때로는 이렇게 목숨을 걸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면서 하나님의 뜻이 자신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수고했던 사람이 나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뭔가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지 않으셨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소원을 이루어주지 않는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것 때문에 탄식할 줄 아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내 편이 되어주기를 바란다면 아도니야하고 다를 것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내 편이 되어 주십시오. 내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을 모으고 내 편을 만든다면은 그것은 아도니야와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인 거예요. 오늘도 이 아도니야가 사람들을 모으고 그러나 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세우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은 나단과도 같이 하나님 편에 서서 판세를 쫓아가고 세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용감하게 싸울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들에게는 무엇이 필요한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거룩한 결단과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나단의 말을 듣자마자 다윗의 침실로 들어가서 왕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밧세바의 모습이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이때 상황이 요즘처럼 부인이 안방에 들어가서 남편에게 할 말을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부인, 왕비가 왕을 찾아갈 때도 절차가 있었고 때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밧세바가 오늘 이 나단의 선지자 이야기를 듣자마자 조금도 주저함 없이 왕실로 들어가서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의 분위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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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박한 상황이에요. 아도니야는 왕이 되기 위해서 이미 사람들을 다 포섭해서 잔치를 열었어요. 그곳에 왕자들까지 모여 있었고 유력한 사람은 다 모여서 왕이 되려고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그 사람들의 반대편에 있었던 몇몇 사람들이, 정말 몇몇 사람들이요. 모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도니야 쪽에 가서 잔치를 하고 왕위를 세우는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곳에 함께 하지 않았던 정말 몇몇의 사람들이 나단, 뭐 그 밧세바, 이 몇몇의 사람들이 그 쿠데타를 막기 위해서 다윗의 침실로 찾아 들어가는 그런 장면인 것 아니겠습니까? 아주 금박 긴급한 상황인 거예요. 일종의 쿠데타를 일으킨 세력들과 그 쿠데타를 막으려고 하는 세력들 간의 분초를 다투는 일이 지금 일어나게 된 거예요. 이런 순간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결단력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 마음의 결단력, 그리고 용기라고 하는 거예요. 나단의 결단력과 밧세바의 주저하지 않는 모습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들의 움직임에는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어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나단이 밧세바를 찾아가 조언을 할 때도 주저함이 없었고, 밧세바가 다윗을 찾아갈 때에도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어요. 주저할 시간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나단의 스타일이, 밧세바의 성격이 우유부단한 성격이었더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나단이 이거 지금 밧세바에 가서 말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한번 기도 한번 해봐야겠다. 밧세바도 나단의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지금 다윗을 찾아가는 것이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주저하는 성격이었다면 이미 상황은 종료됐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사모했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랬지만 그들이 주저하고 있었더라면 상황은 어렵게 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나단도 밧세바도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던 모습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할 때 배워야 하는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밧세바가 다윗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이라고 저에게 약속하지 않았냐, 그 약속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왜 잊으셨는가, 이렇게 묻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지금 저쪽에서 아도니야가 이미 왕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왕은 그것을 왜 알지 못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 밧세바가 용감하구나 이런 생각합니다. 밧세바가 할 말을 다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이 여인이 강단이 있는 여인인 거예요. 강단이 있는 여인인 거예요. 다윗에게 찾아가가지고 나에게 약속한 것을 왜 기억하지 않냐? 지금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이라고 당신 이야기한 건 아니냐? 지금 당신이 여기 있어서 알지 못하는데 지금 아도니야가 이미 왕이 됐다. 왜 이런 중대한 일을 당신은 모르시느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용기를 낸 거예요. 만약에 또 다윗이 이 말을 너무나 기분 나쁘게 여겨가지고 너나 잘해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도우신 거죠. 하나님이 도우신 거죠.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용기를 낼 때 역시 하나님 편에 서서 용기 내는 것이 중요하구나. 우리가 결단력 있게 살아갈 때 역시 하나님 편에 서는 결단력이 중요한 것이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여러분의 용기를 축복하고 여러분의 결단력을 축복하되 그 모든 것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용기와 결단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한번 읽고 마칠게요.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이제 밧세바가 이야기할 때 나단이 계획한 것대로 밧세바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나단이 그 이야기에 끼어 들어와 가지고 나단이 다윗에게 충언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나단도 용감했습니다. 나단이 이 모든 것을 밧세바에게 맡기고 밧세바가 어떻게 하는지 뒤에서 기도만 했더라면은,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밧세바를 보내고 뒤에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나단이 같이 들어가 가지고 밧세바의 말을 거두면, 거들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함께 조언해주고 격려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밧세바도 용감하고 나단도 용감하고 그들의 삶에는 지혜가 있었구나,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 위기의 상황이 놓여질 수 있어요. 내가 감당하기 힘든, 그래서 주저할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 놓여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오늘 말씀도 들여다보면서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과감하게 또 용감하게 결단력 있게 그렇게 여러분의 삶을 멋지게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오늘 아도니야가 왕이 되기 위해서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 모든 계략을 세웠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묵상하기 앞서서 먼저 기억할 것이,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인간적인 방법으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했다 하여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내 뜻, 내 생각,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오늘 나단과 밧세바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설 줄 아는 나단의 모습을 배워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판세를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것이에요. 오늘도 하나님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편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결단력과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저하는 신앙인들이 되지 마시고 늘 고민만 하는 신앙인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때로는 용감하게 때로는 과감하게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